신부 측 친구분들 어디 계세요? 박수도 보내주시고 함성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입니다. 꽃이 가장 아름다운 이유가 봄이라는 계절이라면, 별이 가장 아름다운 이유가 밤이라는 이유 때문이라면, 신부가 가장 아름답게 빛나는 순간, 신부 입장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올라오셔서 아버님과 함께 세상의 품으로 돌려보내는 가장 경이로운 순간을 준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준비가 다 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신부 예쁘죠? 스무 분 대답하셨네요. 신부 예쁘죠? 자, 그럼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신부를 우리가 함께 모셔보겠습니다. 신부 입장. 여러분들 신부의 아름다움에 반하셨다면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한 발짝 한 발짝 그 사람을 위한 발걸음을 걸어가고 있는 아름다운 신부입니다. 네. <laughs> 자, 아버님과 함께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러운 포인트로 약속해줘를 했습니다. 자, 신부님, 신랑님 함께 맞이하겠습니다. 인사 올리시고요. 뜨거운 박수로 우리 잘생긴 신랑을 한 번 더 안아주시고 축하의 마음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따님의 손을 신랑에게 직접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아버님 신부의 손을 신랑에게 직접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전해받은 신랑님 천천히 서문석으로 입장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박수로 두 사람에게 축하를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예쁘게 키운 딸 함께 보내주셔서 아버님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의 축하를 받으면서 두 사람이 입장했습니다. 드디어 두 사람이 함께 이어가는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연인에서